아멘.
저는 태어날 때부터 우리 형제 자매님들의 말씀을 듣고 찬송을 함께 부르는 것에 익숙합니다.
아멘.
이번 중고등부 집회를 통해 회복이 아닌 다른 자매님들이 더욱 회복에 처음 들어오거나 그런 자매님들께서 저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생명훈련을 처음 받게 되었는데 찬송을 부르는 시간이 끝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왔습니다.
아멘.
근데 그 눈물이 제가 흘리는 눈물 같지가 않았습니다.
아멘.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그 예수님은 저를 위해서 돌아가셨는데 저는 지금까지 무엇을 했는지 복음을 전할 시도조차 안 해봤습니다.
아멘. 아멘.
그 외국에서 오신 자매님, 아직 가족이 회복에 못 들어오신 자매님, 그리고 새신자 자매님들도 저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오 주 예수님, 앞으로 남은 시간을 주님을 누리고 영을 사용하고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아멘. 자기 이름.
자기 이름 좀 얘기해. 자기 이름. 이름을 얘기해.
제 이름 류다입니다.
자기 이름. 이름.
제 이름은 유승화입니다. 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이번 중고등부 훈련에 가서 많은 것을 누렸습니다. 봉사자 형제님께서 복음이란 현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장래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현재에 보이는 것과 일시적인 것, 가벼운 것들은 고통받는 곳, 곧 불못으로 가게 됩니다.
아멘.
하지만 장래에 보이지 않는 것과 영원한 것과 중요한 것은 낙원 곧 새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아멘.
오 주 예수님, 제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원합니다.
아멘.
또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지 않고 마땅히 해야 하는 것으로 여기기 원합니다.
아멘.
네, 저의 이름은 김하은입니다. 저는 이번에 중고등부 집회에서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좀 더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일을 통하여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라 음부에 가게 되고 천년왕국 이후에는 부자가 또 다시 영원한 지옥인 불못에 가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멘.
저도 저랑 친한 친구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아멘.
그 친구들이 불못에 가게 된다면 너무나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친구들이 불못에 가지 않도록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제 이름은 최승찬 형제입니다. 아멘. 중학생 때 한번 가보고 그냥 말하는데 이희원 형제님이 이번에 같이 가자고 권유해서 같이 가게 됐습니다.
네.
아멘. 옛날처럼 험할 줄 알았는데 보니까 많이 풀어졌고 시설도 많이 좋아졌고 음식도 많이 맛있었습니다. 아멘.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생명훈련이 완전 꿀 같았습니다. 아멘. 생명훈련하는데 막 길도 막막하고 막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그랬는데 그 마지막 날에 한 시간 동안 힘껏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래갖고 엄청 힘껏 부르고 계속 부르니까 안에서 기쁨이 올라나오고 하나님이 저에게 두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아멘.
네, 그것을 느끼고 나서 아멘. 다음 연도에 또 기회가 생겼을 때 또 생명훈련을 더 알차게 보내기 위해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3학년에 올라가는 이지환 형제입니다. 지금 명칭이 바뀌어서 구신길 현 영등포 지역의 <laughs> 이지환 형제입니다. 이제 온전케 하는 훈련을 이제 승찬 형제와 이제 재훈 형제와 같이 가게 되는데, 제가 가장 누렸던 것은 이제 예전에도 많이 가봤는데 이번에는 지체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희 각 지체에게는 주님의 실제가 한 명 한 명씩 있고 저희가 흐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떤 지체가 나오지 않거나 어떤 지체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어떤 지체가 이제 말해내지 않을 때 저는 그러한 공급을 저희가 느낄 수 없는 또 다른 주님의 실제를 맛볼 수 없습니다. 저희가 가서 이제 방식이 달라졌는데 지체들과의 교통이 더 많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집회가 한 12번씩 있었는데 이번엔 집회가 4개로 줄어들고 그리고 교통하는 시간이 한 6번 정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승찬 형제가 말한 것처럼 마지막 날에 깊은 느낌이 있었던 게 이제 개인적으로 나아갈 때도 좋았지만 이제 단체적으로 나아갈 때, 단체적으로 기도할 때 정말 좋았습니다.
아멘.
사도행전에 보면 이제 마리아와 여인들과 예수님의 형제들과 그 제자들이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의 갈망을 기도했을 때 그것은 공기가 바람이 되고 그것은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단체적으로 기도한다는 건 저희가 가서 느꼈지만 이렇게 한 바퀴만 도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누렸던 것을 선포하고 제가 실제로 느꼈는데 저희 호실은 거의 평균적으로 한 형제당 한 20문장씩 계속 기도했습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고 기도하고 느꼈던 것을 또 선포하고 이런 것을 봤을 때 저희 나중에 소그룹에 갔을 때에도 각 지체들과 이렇게 소통하고 그리고 교통을 나누고 마지막에 이렇게 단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모두 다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할 때 주님의 이 땅의 갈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지체가 한마디라도, 왜냐하면 그 한마디라도 그 안에 주님이 담겨져 있고 그 지체만에 주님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한마디라도 다 꺼내서 모두 함께하는 교회 생활 되기 원합니다.
아멘.